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시끄럽게 굴면 회장님 일을 방해하잖아!
히로키, 네가 왜 여기 있어?
회장님과 아사히나 대표님이 옆 별관에서 회의 중이신데 밖에 너무 시끄러워서 무슨 일인지 와보라고 하셨어.
뭐? 회장님이 여기 계신다고? 저 사람이 저지른 일이야. 다 저 두 멍청이 때문이야.
내가 말했었잖아. 유모토 부부를 잘 대접하라고. 이게 네가 말한 대접이야!
무슨 뜻이야?
난 너희 회장님 엄마야.
말도 안 돼. 그럴 리가.
우리가 누군지 이제 알겠지? 이게 너희가 속죄할 마지막 기회야. 당장 내 남편을 병원으로 데려가.
아니, 말도 안 돼. 그럴 리 없어.
허세 부리지 마. 너희 같은 빈털터리들이 감히 유모토 부부 앞에서 그분들을 사칭해!
뭐라고?
존경하는 유모토님, 사모님, 회장님의 지시를 받고 두 분을 모시러 왔습니다. 제때 인사를 드리지 못해 정말 죄송합니다.
저 사람들이 왜 유모토 부부야?
유모토님, 사모님, 회장님이 두 분의 여행을 걱정하시면서 특별히 저더러 작은 선물을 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300만 원 상당의 상품권입니다. 자, 받아주세요.
신경 써줘서 고마워.
이 일을 회장한테 잘 말하겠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가시죠.
역시 내 안목은 틀리지 않았어. 사모님, 저 여자가 사모님을 사칭해서 제가 혼쭐을 내줬어요. 약속 드릴게요. 다시는 이런 일 없을 겁니다.
이번엔 반드시 승진하고 연봉이 오를 거야.
승진? 연봉이 올라? 우리가 누군지 알게 될 때 너희가 어떤 표정을 지을지 궁금하네.
닥쳐, 이 아줌마야. 너 같은 사람은 사모님 발끝도 못 따라가. 그리고 이 치매 걸린 영감은 물에서 기어 나오지도 못하는데 회장님 아빠일 리가. 정말 웃겨 죽겠네.
그러게 말이야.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자식을 훌륭하게 키우겠어? 유모토 부부의 장남은 우리 회사 회장님이고 둘째 아들은 유명한 야구 코치고 장녀는 세계적인 바이올리니스트야. 너희 같은 쓰레기들은 똑같이 쓰레기를 낳았겠지.
사모님, 저 짝퉁들을 어떻게 처리할까요?
얼른 해치워! 저 쓰레기들을 당장 쫓아내! 내 좋은 기분을 다 망치기 전에.
알겠습니다.
뭐 하려는 거야?
너희들을 여기서 쫓아내야지.
쇼이치! 괜찮아? 날 구하려고 그랬어?
상황 파악됐어? 넌 아무도 못 구해. 현실을 받아들여.
너희는 천벌을 받을 거야.
저것 좀 봐. <laughs> 저 쓸모없는 놈이 마누라는 지키려고 하네. <laughs> 제 몸 하나 못 건사하면서 남을 구하겠다고? 웃겨 죽겠네.
감히 내 여자를 건드려! 너희 구질구질한 냄새가 진동을 하는구나.
환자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너무하잖아.
그래서 방해되는 벌레들을 이렇게 치우는 건 당연한 거야. <laughs> 얼른 저 영감탱이 처리해. 유모토 부부 심기 건드리지 말고.
진짜 쓸모없네. 영감 한 명도 처리 못해?
쇼이치, 정신 차려. 쇼이치, 제발 눈 좀 떠. 제발, 제발, 제발 내 남편 좀 살려줘. 이러다가 정말 죽을 거야.
유모토 부부의 심기를 건드려 놓고 그런 말을 지껄여?
약 어딨지? 지금이라도 약 먹으면 돼. 돌려줘. 우리 남편 살릴 약이란 말이야.
갖고 싶어? <laughs> 그럼 무릎 꿇고 개처럼 기어와. 기분 좋으면 약을 줄지도 모르지. 뭐해? 안 와? 그럼 약병 밟아버린다.
안 돼! 그러지 마! 기어갈게. 약만 돌려준다면.
이것 좀 봐. 이 아줌마가 개처럼 나한테 빌고 있네. <laughs> 진짜 역겨워. <laughs>
이게 바로 유모토 부부를 건드린 대가야. 꼴 좋다. <laughs>
이리 와. 이쪽으로 와, 멍멍아. <laughs>
이건 좀 심하지 않나?
저 사람들 동정하는 거야? 이 300만짜리 상품권 팔면 당신 빚 다 갚을 수 있어.
저 사람들이 진짜 유모토 부부면 어쩌려고?
말도 안 돼. 부자가 저런 허름한 옷을 입고 이런 싸구려 패키지 여행에 오겠어? 다 자업자득이야.
네 말대로 했으니까 약 돌려줘.
그래? 근데 넌 거짓말쟁이잖아. 그러니까 못 돌려줘.
난 거짓말쟁이 아니야. 내 말은 다 진짜야, 제발. 어?
이번 협력은 분명히 성공할 겁니다.
그럼요.
저쪽은 아직 정리 못했나요? 제가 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진짜 유모토 부부야. 난 거짓말 안 했어. 약 돌려줘. 제발.
그래? 그렇게 갖고 싶어? 그러지 뭐. 내 신발 핥아봐. 깨끗하게 핥으면 내가 고려해 볼게.
쇼이치가 죽어가고 있어. 제발 약을 돌려줘.
잔머리 굴리네?
그만해! 그만하라고! 너희는 천벌받을 거야!
이 망할 아줌마가 감히 나한테 손을 대! 꽉 잡아. 내가 홈런 맛을 제대로 보여줄게.
뭐하는 짓이야!
살려줘, 하야토.
저 사람은 누구야?
회장님! 카카사 선배가 타카사! 옷이 왜 이렇게 더러워? 나랑 옷 갈아입으러 가자.
회장님, 복지시설 직원입니다. 방금 병 때문에 발작했는데 겨우 진정시켜서 병원에 데리고 가려고 했습니다. 맞지?
네, 맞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사람이야. 다른 손님들한테도 영향 가지 않게 주의 좀 해줘.
네, 물론이죠. 저희가 좀 지나쳤네요.
회장님, 걱정 마세요. 이쪽 일은 저희가 잘 수습하겠습니다. 제가 모시고 가겠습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뭐든 정도껏 해.
네, 회장님.
이 망할 아줌마, 정말 민폐만 끼치네.
하야토, 나야. 엄마야.
망할 아줌마, 회장님한테 고자질 하려고? 알아? 너 때문에 내 승진과 연봉 인상 기회를 놓칠 뻔했어.
이것 좀 놔줘. 이러지 마.
아줌마, 평생 말 못하게 해줄게.
그만해. 누가 좀 살려줘.
이미 늦었어. 카나, 이 더러운 주둥아리 좀 막아.
이제 네가 어떻게 소리 지르나 보자.
회장님? 무슨 걱정이라도 있으십니까?
그 여자의 뒷모습이 우리 엄마랑 많이 닮았어. 내가 엄마 일에 너무 신경 쓰고 있나 봐. 당장 우리 부모님 상황 좀 확인해봐.
네. 회장님이 물어볼 게 있대. 유모토 부부는 지금 어때?
회장님, 걱정 마세요. 그분들은 지금 진수성찬을 드시고 계십니다.
그래, 다행이네.
아,
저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하야토!
신호가 잘 안 잡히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방금 회장님과 통화 중인데 감히 소리를 내? 유모토 회장님이 어떤 분인지 알기나 해? 그분은 국내 최고의 부자야. 너희 같은 거지들이 함부로 말 걸 수 있는 상대가 아니라고!
말을 못 걸어? 난 걔 엄마야. 당장 나랑 내 남편을 풀어줘. 그렇지 않으면 넌 분명 후회할 거야.
그래? 참 무섭네. <laughs> 그런데 말이야. 내가 안 풀어주면 어쩔 건데? 이건 유모토 부부가 내린 명령이거든.
그 두 짝퉁? 그 둘은 아무것도 아니야.
그럼 증거를 내놓든가. 유모토님, 사모님, 저 짝퉁들이 아직도 잘못을 인정 안 해요. 제가 좀 혼내줘도 되겠습니까?
그래. 난 신경 안 써.
들었지? 유모토 부부가 직접 명령하셨어. 나더러 너희를 혼내주라고 하네. <laughs> 거지 주제에 감히 유모토 가문 감았어? 그리고 오늘 일은 함부로 떠들지 마. 유모토 가문을 건드렸다가는 아무도 널 구해줄 수 없을걸? <laughs> 뭘 비웃는 거야?
너희가 가짜를 믿는 멍청이라서 웃는 거야.
유모토 가문을 또 모욕하면 너랑 저 영감을 지옥으로 보내버릴 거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말할게. 유모토 마사코는 나야. 유모토 그룹의 창립자, 유모토 쇼이치 아내라고. 아직도 못 믿겠다면 하야토 SNS 계정을 확인해봐. 거기에 나랑 쇼이치 사진이 있을 테니까.
사기꾼! 내가 믿을 것 같아? 히로키까지 이미 증언해서 네 거짓말은 벌써 다 들통났어.
어? 리사, 그 말이 사실일 수도 있어. 회장님 SNS에 이 사람들과 같이 찍은 사진이 있어.
뭐? 카나, 뭘 무서워해? 아무것도 안 뜨는데?
뭐? 어? 내가 잘못 봤나?
방금 유모토 집안을 모욕했지? 당장 사과해!
사기꾼은 저 사람들인데 왜 내가 사과해야 돼?
사과 안 한다 이거지? 그럼 혼 좀 나야겠네. 저 여자 잡아. 내가 버릇 제대로 고쳐줄게. 당장 두 분께 사과해!
난 저런 사람들한테 사과 안 해. 사과해야 할 사람은 너희들이야.
그래? 네가 사과 안 하면 내가 네 무능한 남편을 무릎 꿇고 빌게 할 거야. 어때?
아, 제발 멈춰요. 이 사람은 발작 중이에요. 아, 이러다가...
멈춰!
그럼 당장 사과해. 안 그러면 내가 뭘 할지 몰라.
알았어. 사과할게.
진작 이럴 것이지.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두 분을 사칭하고 모두를 속였어요.
드디어 인정하는구나. 네 민낯을 모두에게 알릴 거야, 이 사기꾼아. 유모토님, 두 분은 만족하세요?
어, 이 정도면 됐어.
야, 사과만으론 부족하지. 자, 개처럼 뜯어먹어.
<laughs> 네가 먹기엔 이 과일이 아깝네. <laughs>
내가 어떻게 이런 걸 먹겠어?
안 먹어? 그럼 내가 이걸 전부 네 남편 뱃속에 쳐넣을 거야.
그만해요. 제발 그만해요. 발작이 점점 심해지고 있어요. 계속하면 정말 큰일 나요. 비켜.
쇼이치 건드리지 마! 먹을게. 먹으면 되잖아.
자, 카메라 봐. 웃어. 웃으라고. 너 따위가 감히 날 노려봐? 아직 멀었어. 빨리 먹어. 네가 그 두 분을 화나게 했어. 이 거짓말쟁이 아줌마야.
하야토, 살려줘!
엄마!
더 많은 콘텐츠를 다운로드하여 시청하세요.